자, 오늘은 여기 동읍 현장이에요. 네, 지금 신축 건물인데 어, 옥상 방수를 이제 시작할 겁니다. 그 자재는 우레탄 이액형으로 작업할 거고요. 어, 바닥 상태는 그렇게 크게 양호한 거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면 갈고 어, 하도 작업하고 실란트 작업하고, 그래서 이액형 붓고 상도 작업할 예정인데, 아, 지금 이렇게 보면은 코너 부분에 먼저 그라인더로 면갈이를 하고 있어요. 아, 지금 여기 높이는 한 삼 층, 사 층 그렇게 구조가 그렇게 돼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소지 작업부터 먼저 해야 되니까는 소지 작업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하도 작업하고 제가 다시 그 촬영을 하겠습니다.